최악의 준비, 최선의 비행, 김리 글라이더 사건 2부. 글라이더. 지금껏 비행하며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소리가 울린다. 시뮬레이터로 비행할 때도 들어본 적이 없다. 정적이다. 아니, 어떻게 계기가 다 나가나? 연료가 떨어지면 엔진이 정지한다. 엔진이 멎으면 최신형 767의 전자계기도 아무 의미가 없다. 이제 고도는 28,000피트. 비상 점검 절차를 확인한다. 보조 동력장치 APU를 켜라고 나온다. 어떻게 생각해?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 올해는 못 버텨.
보조 동력장치 APU를 켜니 몇몇 계기가 잠시 살아났다. 뭔가 살아납니다. 임시 변통일 뿐이다. 계속 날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 부기장은 긴급 참조 교범을 넘기며 ram air turbine RAT 항목을 찾는다. RAT는 기체 아래에 달린 소형 풍력 발전기다. 항공기의 조종은 유압식으로 이루어진다. 전력이 없으면 유압 밸브를 작동할 수 없어 조종을 할 수 없다. RAT가 작동하면 기체의 세 축인 피치, 롤, 요를 제어하는 엘리베이터, aileron, rudder를 제어할 수 있다. 딱 거기까지다. 플랩을 내리거나 스피드 브레이크를 올리거나 브레이크를 걸고 역추진을 할 수는 없다. 이제 767은 무동력 글라이더가 되었다. 위니펙 143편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양 엔진 모두 정지되었습니다. 연료가 없습니다. 승객 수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제사의 레이더에서 143편이 사라진다. 트랜스폰더 신호도 날아오지 않는다. 승무원들이 비상착륙 카드를 나누어주는 사이 사무장이 딱딱한 말투로 비상착륙을 알린다. 지시사항을 주의 깊게 들으십시오. 신발, 안경, 틀니를 벗고 주머니 속에 뾰족한 물건도 빼두십시오. 엉덩이를 좌석에 바싹 붙이고 안전벨트는 최대한 단단히 매십시오. 팔을 교차해 앞 좌석 상단을 잡으십시오. 머리는 팔 위에 기대십시오. 객실에 공포가 감돈다. 예민한 승객들은 적막 속에서 엔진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기장이 조종간을 움직일 때마다 RAT의 풍절음이 저음으로 바뀐다. 143편 트랜스폰더 신호가 없습니다. 트랜스폰더를 켜기 바랍니다. 143편입니다. 비상 상황입니다. 가장 가까운 활주로 방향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양 엔진 모두 정지, 연료 부족입니다. 계기도 방향 정보만 제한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현 방향은 230도. 가장 가까운 활주로를 알려주십시오. 트랜스폰더 신호가 없습니다. 현 위치를 확인 중입니다. 관제센터는 레이더를 모두 동원해 48초 뒤 143편의 위치를 다시 파악했다. 구형 레이더가 없었으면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위치 확인. 230도 방향 유지하십시오. 피어슨 기장은 글라이더로 활공할 때의 감각을 떠올리려 한다. 기수를 들면 속도가 떨어져 실속할 것이고 기수를 낮추면 위니펙까지 갈 수 없다. 기장은 부기장에게 계획을 알린다. 일단 위니펙 공항 상공까지 도달한 다음 선회하면서 고도를 조절한다. 너무 높으면 포워드 슬립을 해서 고도를 낮춘다. 포워드 슬립은 경비행기에서 쓰는 고도 조절 방법으로 속도와 방향을 유지한 채 고도만 떨어뜨리는 조작이다. 767 같은 대형 기종은 스피드 브레이크로 고도를 낮춘다. RAT의 동력으로는 스피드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는다. 위니펙에서 65마일 거리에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김리에선 45마일 거리입니다. 갈 수 있겠는데. 김리에서 45마일이라고 합니다. 김리에도 긴 활주로가 있습니다. 좋아. 김리에 비상 차량이 있습니까? 비상 차량은 없습니다. 활주로 하나만 이용 가능한 걸로 압니다. 관제탑도 없고 정보도 없습니다. 그럼 위니펙으로 가야겠군요. 위니펙까지 갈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 거기까지 못 가면 어떻게 될까? 최근 일어난 사고들이 떠오른다. 고속도로에 내릴까? 위니펙 호수에 착수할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 143편 여유될 때 질문에 답해 주십시오. 말씀하세요. 먼저 탑승한 전체 인원수, 둘째 착륙 시 연료량을 알려주십시오. 승무원 포함 33명이 탑승 중입니다. 기장은 차분하게 답했지만 그 또한 혼란스럽다는 것이 이 대답에서 드러난다. 33명이 아니라 69명이 타고 있다. 고도가 내려오니 피토관으로 들어오는 공기 밀도가 높아져 지시 속도가 증가한다. 기장은 최적 속도라 생각하는 220노트를 유지하기 위해 기수를 조금 든다. 수직 속도 지시기는 작동하지 않는다. 767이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 구름 아래로 내려오니 멀리 비행장이 보인다. 저희 앞 비행장은 어디입니까? 네틀리 비행장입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곳입니다. 현 상태는 모릅니다. 최근에 쓴 적은 없습니다. 좋습니다. 위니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이 부기장은 하강률을 계산 중이다. 관제소의 거리를 묻고 고도를 기록한다. 계속 반복해서 하강률을 계산한다. 10마일 비행하는 동안 5,000피트 고도를 잃었다. 정상 하강 속도의 2배에 해당한다. 35마일을 더 가야 하는데 지금 고도는 9,000피트. 지면으로 갈수록 공기 밀도가 올라가 속도는 느려진다. 부기장은 계산을 이어간다. 정답이 나온다. 12마일 부족. 못 갑니다. 12마일 부족합니다. 김리.
19세기 아이슬란드. 강추위 속에 양들은 전염병으로 폐사했다. 1876년에는 아스크야 화산 분출로 쫓겨날 수밖에 없었다. 아이슬란드인들은 영화 토르의 이주민처럼 폐허가 된 고향을 떠나 위니펙 호수와 매니토바 호수 사이에 자리 잡았다. 북유럽 신화에서 김리는 천국의 집, 평화의 공간, 낙원을 의미한다. 2차 대전이 벌어지자 김리에 공군 기지가 생겼다. 이곳에 비행학교가 생겨 수백 명의 공군 조종사를 배출했다. 60년대에는 캐나다에서 가장 붐비는 비행장이었다. 1968년 트뤼도 수상은 군축 계획을 발표했다. 비행학교가 문을 닫고 1971년에는 김리기지 전체가 폐쇄된다. 군이 떠나며 김리의 경제가 붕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 지역민과 정부, 군이 협상한다. 1,000만 달러를 들여 도로를 다시 깔고 시설을 만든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자동차 동호인들이 가족들과 휴일을 즐기는 공원으로 자리 잡았다. 자동차 레이스를 보면서 바비큐를 굽는다. 지역 비행학교에서 비행 교육을 하고 있지만 이제 누구도 김리를 비행과 연관짓지 않는다. 7월 23일 토요일도 자동차 경주를 끝내고 바비큐를 굽고 있다. 아이들은 한쪽에서 자전거를 탄다. 김리에서 12마일. 김리에서는 얼마나 떨어져 있습니까?
지금 김리에서 약 12마일 거리입니다.
어느 쪽이죠? 오른쪽입니까?
오른쪽 4시 방향으로 12마일입니다.
기장은 결정을 내렸다. 김리 쪽 방향을 알려주십시오.
345도로 우선회하십시오.
이제 구름 아래로 완전히 내려왔다. 기장님, 활주로 확인했습니까? 그래, 앞에 있네. 기장은 엉뚱한 곳을 활주로로 착각했다. 부기장은 김리에서 근무했던 경험을 떠올리며 11시 방향을 가리킨다. 기장님, 활주로는 저쪽입니다. 아, 알았어. 기체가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선회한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비상차량, 비상차량 대기됩니까? 타운 소방차를 대기시킬 수 있겠죠.
알겠습니다. 연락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하겠습니다.
엔진을 상실한 상태에서 기체 속도를 조절하는 유일한 방법은 기수 각도다. 낮은 고도에서는 공기 밀도가 높아져 속도가 떨어진다. 실속 속도에 이르면 130톤의 쇠뭉치가 자유낙하한다. 반대로 너무 빠르면 활주로를 벗어나는 사고가 일어난다. 둘 중 어느 것이 더 끔찍할까? RAT에서 나오는 유압으로는 플랩을 펼 수 없다. 정상 착륙에서는 플랩을 펴고 130노트까지 감속한다. 지금 상태로는 180노트가 넘지 않을까. 당연히 활주로는 벗어난다. 연료가 없어도 화재는 일어날 수 있다. 착륙의 순간이 점점 다가오자 릭은 아내와 아들과 함께하고 싶다.
밥, 나는 객실로 갈게.
기장도 이제 말리지 않는다. 기체의 속도가 더 떨어지면 풍력 발전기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조종은 계속할 수 있을까? 객실은 비상등도 꺼져 어둡고 적막하다. 흐느끼는 승객, 메모를 남기는 승객, 아기에게 담요를 두르는 승객. 각자의 방식으로 조용히 마지막을 준비한다. 활주로 정보를 알려주십시오.
시계 비행용으로만 사용됐습니다. 대체로 DC-3기들이 썼습니다.
라저. 그리고 기장은 어려운 질문을 한다. 그리고 거기 활주로에 사람이나 장애물이 있을까요? 모릅니다. 확실치 않습니다. 모르는 것이 너무 많다. 조종사들은 하강 속도를 모른다. 관제 레이더에서 사라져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다. 고도는 너무 높다. 속도는 너무 빠르다. 선회에서 고도를 내린 후 착륙해야 할까? 자칫 고도를 너무 떨어뜨릴 수도 있다. 활주로에 다시 정렬하지 못할 수도 있다. 포워드 슬립. 좋아, 모리스. 기어 내려. 부기장이 기어 레버를 내리지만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재빨리 교범을 펼쳐든다. 기장님, 찾을 수가 없어요. 대체 스위치 켜겠습니다. 그렇게 해. 유압이 작동되지 않으면 고정핀을 뽑아 자체 무게로 내려오게 한다. 기장님, 제가 제대로 했나요? 맞아. 기어 내려가는 소리가 들리고 진동이 느껴진다. 그러나 세 개의 녹색 등 중 두 개만 켜진다. 앞바퀴가 내려오지 않았다. 공기 저항이 생각만큼 증가하지 않는다. 속도도 예상한 만큼 떨어지지 않는다. 고도도 바라는 대로 낮출 수 없다. 바퀴가 없으면 브레이크도 잡을 수 없다. 고도를 급히 낮춰야 한다. 기장은 조종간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오른쪽 rudder를 힘차게 찬다. aileron과 rudder가 반대로 움직인다. 왼쪽 aileron이 올라가고 오른쪽 aileron은 내려가며 좌선회하려고 한다. 오른쪽으로 기운 rudder가 좌선회를 막으며 활주로를 향해 미끄러지며 직진한다. 동체의 옆면에 공기를 흘리며 항력을 만들어내는 포워드 슬립 조작이다. 날개가 직선으로 뻗은 경비행기로나 하는 조작이다. 기체는 완전히 기울어 45도가 넘어간다. 부기장은 급격한 기동에 손에 쥔 교범을 떨어뜨렸다. 옆자리에 있던 밥 기장이 발 아래에 보였습니다. 기체가 왼쪽으로 급격히 기울자 승객도 죽음의 공포를 느낀다. 승객은 골프장에서 쳐다보는 황당한 표정을 알아볼 수 있다. 객실에 승무원의 목소리가 울린다. 머리 숙여! 자세 낮춰! 부기장의 눈에 활주로가 들어온다. 사람들이 보인다. 활주로는 비어있지 않다. 기장은 군중을 발견하지 못했다. 기장은 착륙에 몰입하고 있다. 현재 속도는 180노트. 이 속도라면 어디까지 내려갈까? 기장은 포워드 슬립 자세를 계속 유지한다. 부기장은 왼쪽 날개가 땅에 닿을까 조마조마하다.
고도 40피트. 기장은 자세를 수평으로 돌린다. 엔진 소음이 없으니 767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 착지. 기장의 착지 목표 지점은 활주로 시단에서 1000피트 지점. 이제 서서히 기수를 낮춘다. 접지 지점은 800피트 지점이다. 너무나 완벽한 착지라 공원에 모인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여긴다. 저 비행기가 말이야, 이번에 출시된 최신형 767이야. 정말 세련된 항공기지. 안도할 수 없다. 이제부터 또 다른 위기다. 기체의 무게는 132톤. 메인 기어의 타이어 두 개가 터져나간다. 속도는 170노트. 기장은 rudder 페달을 차며 브레이크를 밟는다. 기수가 조금씩 가라앉으며 앞바퀴가 닿아야 하지만 폭발음만 들린다. 노즈 기어가 부러져 땅에 마찰된다. 불꽃이 쏟아지고 조종석에 탄내음이 퍼진다. 오른쪽 엔진 덮개가 땅에 긁힌다. 눈앞에 자전거 탄 소년이 보인다. 이 속도로 가면 충돌한다. 노즈 기어가 없으니 똑바로 가려면 이제 좌우 바퀴에 브레이크를 써야 한다. 조종사의 눈에 흩어지는 군중이 보인다. 활주로 중앙에 가드레일이 있다. 방향을 틀어야 할까? 기장은 직진하기로 한다. 기체가 가드레일에 부딪힌다. 오히려 다행이다. 가드레일에 부딪히며 급격히 감속한다. 정지하는데 단 3000피트를 썼다. 활주로를 벗어나지 않았다. 객실에 환성이 울린다. 비상대피. 조종석에는 연기가 가득하다. 어딘가 불이 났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조종사는 알고 있다. 비상점검 절차다. 최종 비상점검 절차 시작합니다. 연료 공급 중단? 부기장은 연료 공급 레버를 내리며 황당하지만 몸에 익은 절차대로 수행한다. 점검 절차를 완료하는 사이 연기가 짙게 낀다. 두 사람은 기침을 하며 일어선다. 숨쉬기가 힘들다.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조종석 문을 열고 객실로 간다. 승객의 탈출을 도와야 한다. 뒤쪽 승객들이 미끄러져 내려온다. 기체가 기운 걸 처음으로 깨닫는다. 소화기 어디 있나? 없어요. 착륙할 때 떨어져 나갔나 봐요. 스포츠카 클럽의 용감한 자원봉사자들이 CO2 소화기를 들고 뛰어온다. 화재가 발생한 곳은 기수 아래 단열재 부분이다. 조종사들도 소화기를 들고 함께 불을 끈다. 김리의 소방차가 달려와 완전히 진화했다. 기체 수리 비용은 100만 달러, 노즈 기어를 교체하는 비용이다. 완벽하게 수리해 24년간 안전하게 운항했다. 어쩌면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던 게 아닐까. 서로 신뢰하는 두 명이 조종했다. 비행을 너무나 사랑하는 조종사였다. 한 명은 차분하게 계산을 마치고 김리공항으로 안내했다. 한 명은 글라이더 조종에 능숙했다. 운 좋은 하루는 그냥 찾아온 게 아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온다. 에필로그.
비상 슬라이더를 타며 뇌진탕을 입은 승객도 있었다. 이번 사고의 가장 큰 부상자였다. 승객들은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비행기에 연료가 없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화가 났습니다. 기장이 정말 환상적인 조종으로 우리의 목숨을 살린 건 알지만 애초에 그 지경으로 만든 책임도 있으니까요. 피어슨 기장은 6개월간 부기장으로 강등되었다. 퀸탈 부기장은 다시 2주 감봉 징계를 받는다. 몬트리올과 오타와의 지상 엔지니어 3명은 3일에서 열흘간의 감봉 징계를 받았다. 저는 회사가 두렵지 않아요. 회사가 절 무서워해야죠. 11월 최종 사고조사 보고서가 나온다. 에어 캐나다가 비행 안전을 중시했다면 정부가 압박해도 미터법을 쓰지 않았을 것이다. 에어 캐나다는 비행 엔지니어의 공백을 채우지 못했다. 연료량 측정 시스템 고장을 대비한 조종사 지상인력 훈련이 없었다. 최소 장비 목록 MEL 규정이 불명확했다. 여분 부품이 부족해 연료량 측정기 교체가 힘들었다. 그리고 조종사를 향한 찬사가 뒤따른다. 피어슨 기장의 비행술과 퀸탈 부기장의 적절한 지원 덕분에 참사를 피했다. 재앙을 피한 건 피어슨 기장의 활공 지식 덕이다. 최종 조사 보고서 78페이지. 비행 승무원과 객실 승무원의 전문성과 기술 덕분에 회사와 장비의 결함을 극복하고 대형 참사를 막을 수 있었다. 최종 조사 보고서 104페이지. 피어슨 기장은 에어 캐나다에서 10년 더 근무한 뒤 58세로 퇴직하고 아시아나 항공과 계약했다. 1998년에서 2000년 사이 아시아나 747기를 탔다면 조종석에 피어슨 기장이 있었을지 모른다. 승객 중에는 피어슨 기장을 원망하는 사람도 있었다. 죽을 뻔한 원인을 만들었으니 병 주고 약 준 것이 아닌가. 평생 잊지 못할 죽음의 공포를 겪었지만 시간이 지나며 차차 원망은 사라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커졌다. 김리 활공 30주년 기념행사에서 피어슨 기장은 릭 디온의 아내 펄 디온을 만났다. 배우자와 사별한 지 얼마 안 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위로받았다. 얼마 뒤 결혼해 행복하게 살았다. 피어슨 기장은 글라이더 클럽 회장을 하며 글라이더를 즐겼지만 아내는 좀처럼 글라이더를 타지 않았다. 모리스 퀸탈 부기장은 사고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와 사별했다. 3년 뒤 이 사건의 사고조사국장과 만나 재혼했다. A320 기장으로 승급했고 이후 보잉 767기의 기장이 되었다. 604호로도 수없이 비행했다. 1985년 토론토 국제공항의 이름이 피어슨 국제공항으로 개명된다. 밥 피어슨 기장의 이름을 기리는 게 아니라 전 캐나다 총리 레스터 B. 피어슨을 기리는 것이지만 뭐 어떤가. 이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들은 피어슨 기장을 오래오래 기억할 것이다.